안녕하십니까. 아, 심현섭의 유치맨 어, 짤막 개그. 어, 오늘은 그 윤석열 당선인님의 어, 동물을 매우 사랑하신다는 정보를 입수했어요. 어, 개, 고양이 일곱 마리 키우시잖아요. 토리부터 양홍이까지. 어, 그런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정보가 있습니다. 윤 당선인님은 어, 물개를 굉장히 좋아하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보시죠. 아니 뭐, 어, 내가 뭐 바다 표범이나 뭐 바다 사자, 어? 뭐 바다 코끼리, 어? 뭐 다 키우고 있는데 그건 언론에 보도도 안 되고, 에? 에? 내가 물개를 얼마나, 에? 어? 어? 엉! 엉! 좋아한대, 에? 어? 어? 낙타를 키우는 안철수 인수위원장님, 안철수 인수위원장님, 어, 낙타를 사랑합니다. 저는 오아시스와 단일화를 안 합니다. 안 낙타입니다. 어, 졸립니다. 아니 뭐 그게 무슨 흉내라고, 에? 나처럼 물개, 어? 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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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단일화하겠습니다. 엉! 낙타입니다.